세상에서 가장 귀한 꿀 top5. 5위 레드우드 꿀, 태즈메니아의 원시림 한가운데서만 얻을 수 있는 청정 꿀. 지구의 마지막 천연 꿀이라 불립니다. 약 1kg당 200달러, 한화로 약 28만원. 4위 감로꿀, 꽃이 아니라 나무의 수액에서 만들어진 꿀입니다. 미네랄이 풍부하고 맛이 깊습니다. 약 1kg당 300달러, 한화로 약 40만원. 3위 마누카꿀, 뉴질랜드에서만 나는 마누카 꽃의 꿀. 강력한 항균력 덕분에 의약품처럼 쓰이는 꿀이에요. 최고급 기준 1kg당 1000달러, 한화로 140만원. 2위 시드르꿀, 예멘의 성스러운 나무 시드르에서 얻는 꿀. 약 1kg당 3000달러, 한화로 약 420만원. 1위 엘비시꿀, 터키의 깊은 동굴 속에서만 발견되는 전설의 꿀. 수천 년 동안 자연적으로 숙성되어 부패하지 않는 꿀이라 불립니다. 무려 1kg당 1만 달러, 한화로 1,400만원. 그냥 금값입니다. 당신이라면 이 꿀 한 스푼 얼마까지 낼 수 있나요?